저 소드아트온라인 키리토 의상 갖고 싶음. 아, 제가 씹덕은 아니고, 아, 씹덕은 아니고, 소아온을 보다가 빠져가지고. 근데 저번 주에 살펴보니까 마비노기에서 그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gasps> 오, SAO. 아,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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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게, 빨리 할게. 아, 아, 뭐야. 아, 오케이. 오. 아, 이거 너무 뉴비답다. 오케이. 오. 의상 액션은 뭐야? <gasps> 오늘 번 거 쓴 거라고요? 아, 잠시만. 그럼 안 되지. 선물 누가 저 배수의 진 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누가 오심? 뭐야 이거? <laughs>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이거? <gasps> 오! 아, 잠시만요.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다. 아니, 오, 잠시만요. 오, 엄마. 오, 오. 이거 근데, 아, 잠시만요. 벨테인 투. 이거 겁나 비싼 거예요, 이거? 이거 겁나 비싼 거예요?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이분 장갑을 다 어디서 나는 거야? 아니, 잠시만요. 리즈베시 크리스탈 라이트 주개를 이용하여 만들었다. 아, 멋으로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 뭐야, 이거. 아니, 오메. 혹시 이제 아스나만 있으면 되는데 데려와줘. 아, 오케이. <laughs> 아니요, 옷은 필요 없고. 안녕하십니까? 아, 아, 아. 존나 말도 안 돼.
Stay cool キリト。
빨리 갈아입으세요. 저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빨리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아, windmill도 할 수 없고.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안 돼. 말도 안 돼.